분단의 새벽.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한반도의 고요를 깨뜨린 포성은 이 땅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불과 오 년 전 해방의 기쁨을 맞이했던 땅은 냉전의 최전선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불안정한 평화는 깨졌고 북한국은 삼팔선을 넘어 남쪽으로 전면적인 기습 남침을 감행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밀려오는 북한군의 주력은 소련제 티 삼십사 전차와 숙련된 병력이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국군은 장비와 병력 모두에서 현저히 열세였고 서울은 불과 사흘 만에 위기에 몰렸습니다. 수도를 방어할 시간도 제대로 된 작전을 펼칠 겨를도 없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새벽 미처 건너지 못한 피란민들과 국군을 뒤로 한 채 한강 인도교가 폭파되었습니다. 수도 서울은 결국 북한군의 수중에 들어갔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은 절망 속에서 정든 삶의 터전을 등지고 보찜을 짊어진 채 남쪽으로 끝없는 피란길에 올랐습니다. 전쟁 초기 대한민국은 거의 패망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팔월 북한군은 국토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했고 마지막 방어선은 대구와 부산을 지키는 낙동강을 따라 형성되었습니다. 국군과 유엔군주로 미군은 이 강변에서 사력을 다해 결사방어전을 펼쳤습니다. 혹독한 여름, 낙동강만 지켜내면 나라를 살릴 수 있다는 절박한 신념이 병사들과 민간인들을 버티게 했습니다. 이 전장은 무수한 젊은이들의 피와 땀으로 뒤덮였고 가장 치열하고 절망적인 방어선이었습니다. 구월 십오일 전세를 뒤집는 기적과 같은 작전이 감행되었습니다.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연합군은 위험천만한 조수간만의 차를 뚫고 인천 해안에 상륙했습니다. 세계 전쟁사의 길이 남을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이었습니다. 성공적인 상륙작전 덕분에 국군과 연합군은 서울을 되찾았고 불과 두 달 만에 전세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승리의 희망을 품고 국군은 압록강까지 북진했습니다. 사람들은 통일과 자유가 눈앞에 다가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월 말 상황은 다시 한번 급변했습니다. 대규모로 참전한 중국 인민지원군의 인해 전술은 전장을 새로운 국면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혹독한 추위가 찾아왔고 병력과 물자 모두가 부족했습니다. 전쟁은 군인들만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포성이 멈추지 않는 밤, 민간인들은 총탄보다 더 무서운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가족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남과 북은 단절되었고 수많은 이산가족이 생겨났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후 전선은 삼팔선 부근을 중심으로 밀고 밀리는 지리한 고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백마고지, 피해 능선 등 수많은 고지에서 단 한 뼘의 땅을 두고도 피해 전투가 이어졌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그것은 평화가 아닌 정지된 전쟁이었습니다.